할렐루야! 일산 기쁜 로뎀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김상욱 목사입니다. 기독교 놀이문화의 모든 것 조이 터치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웃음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웃음으로 시작하여 예수님의 웃음으로 끝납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지으시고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극동방송 청취자들의 웃음 지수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손가락 7개를 펴주시고요. 7개 펴셨나요? 네, 제가 묻는 말을 잘 들어보시고요. 본인에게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하나씩 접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상이 좋다라는 말을 자주 듣는 편이다. 본인에게 맞으면 손가락 하나를 접습니다. 아니다. 옆집 갓난아이도 내가 쳐다보기만 했는데 울음을 터뜨린다. 이러시면 접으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나는 지금이라도 당장에 남들을 웃길 수 있는 유머 3가지 이상을 알고 있다. 해당이 되면 또 손가락 하나를 접으세요. 세 번째, 나는 평소에 잘 웃는 편이며 웃음이나 유머를 인간관계에 많이 활용하는 편이다. 맞으면 손가락 하나 접으시고요. 아니다. 내가 유머하면 분위기가 썰렁해진다. 그러면 접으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세 가지 질문 드렸는데요. 손가락 4개 접은 사람이 있네요. 어떤 분이실까요? 자, 이번에 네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항상 웃을 수 있다. 해당이 되시면 손가락 하나 접으시고요. 자, 이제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남들이 웃긴 이야기를 하면 즉각 이해하고 빨리 웃는 편이다. 아니다. 나는 봄에 드는 유머를 가을에 이해하고 웃는 편이다. 이러신 분은 접으면 안 됩니다. 자, 여섯 번째 체크리스트입니다. 나는 TV 프로그램을 시청할 때 일부러 웃기는 프로그램이나 코미디 같은 즐거운 것을 찾아서 자주 보는 편이다. 아니다. 나는 사건, 사고, 이혼 드라마, 범죄 프로그램 등을 자주 본다라고 생각이 들면 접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체크리스트입니다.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거울을 보고 항상 웃어준다. 아니다. 나는 내 얼굴을 보고 내가 스스로 놀란다. 이러시면 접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손가락의 숫자를 한번 잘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웃음 지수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나 두 개 접으신 분, 이런 분은 웃음 수술이 필요하신 분들입니다.
자, 3개에서 5개까지 접으신 분, 웃음의 달인이십니다. 마지막으로 6개나 7개 접으신 분, 이분들은 빌립보서 4장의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는 분들로 미소 천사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고통 중에 십자가에 달리셨고 마침내 운명하실 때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예수님의 지상생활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웃음으로 자신의 구원의 역사를 갈무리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웃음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독교 놀이문화의 모든 것 조이 터치였습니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웃고 사시길 바랍니다. <laughs>